자, 사인 법칙. 뭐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탄젠트든 다 직각삼각형에서 이루어지는 건데, 사인 법칙은 뭐냐면 중학교 때 배웠어요. 우리가 중학교 때 뭘 배웠냐면, 잘 봐. A, B라고 할까? 여러분 같은 그 호에서 또 다른 그 뭐랄까 점 하나 잡고 이 각을 만들면 이 각을 이름하여 뭐라고 불러요? 이 각을.
예각.
예각. 소름 돋네. 아니 맞는 말이죠. 지금 여기선 예각인데, 자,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원주각이라고 부릅니다. 아, 벙어리보다 낫네. 원주각. 그 원주각이라고 하는 거를 지금부터 뭐로 만들 거냐. 선생님이 뭐 아무데나 그냥 만들어 보는 거죠. 원주각을. 이 녀석을 약간 좀 여기에다가 당겨 놓으면 이쪽에다가, 그럼 여기다가 내가 A prime이라고 이름 붙이는 건 내 자유죠. A prime. A prime이 이제 요각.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, 아 얘는 조금 그런데 <clears throat> 내가 만들고 싶은 거는 직각이거든요, 여러분. 요거 지우고 그냥 한번 해볼게요. 원주각인데 A가 직각이 되도록 하고 싶은데 포기하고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. 천천히. 아, 원주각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 내가 이 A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여기를 지금부터 직각의 형태로 만들 거야. 직각의 형태. 그럼 여기를 직각의 형태로 만들었다라는 건 이거 무슨 삼각형입니까? 직각삼각형. 직각삼각형의 바깥에 원이 있다. 그럼 빗변의 중점을 이렇게 찍으면은 이게 무슨 심? 중심. <laughs> 아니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 중심이구나. 외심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? 외심. 네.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반지름을 내가 large R이라고 두고 여기에도 large R이라고 두면은, 오케이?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형태가 만들어지느냐, 이 각도가 이렇게 있고요. 각도가 이렇게 있고, 여기에다가 뭐 마주보는 거니까 요 각도에 마주보는 변은 small a라 그래서 변의 길이를 사용할 수 있거든? 이해돼요? 그럼 여기가 직각이면은 우리가 직각삼각형이 됐으니까 뭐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냐? 빗변이라고 하는 게 2R이고 여기 높이라고 하는 게 A가 돼서 그 2R분의 A라고 하는 걸 뭐라 그러는 거야? 각 A가 되면서 sin A라고 부르는 거죠. 이해됩니까? 그래서 요 모양 자체를 뭐라 부르냐? 이거를 사인 법칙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야. 조금 몇 개만 더 적고 잠깐 멈출게요. 그럼 사인 법칙은 이렇게만 쓰느냐? 그런 거는 아닙니다. 요 2R이라는 거를 양변에다가 곱해주면은 요 모양이 나오죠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 sin A로 나누어 버리면 여기 2R이라고 하는 게 뭐냐? sin A 분의 small a다. 이게 정식 사인 법칙이고, 그럼 각이 A만 있는 건 아니잖아, 그죠? 그럼 A하고 뭐 A를 지금 내가 이동해서 억지로 여길 직각으로 만들었지만 다른 각을 또 이동해서 만들면 A를 아까 원래 위치에다가 두고 어떤 것도 되냐면 같은 원리로 sin B분의 B라는 것도 이렇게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개가 있으니까 sin C분의 C라는 것도 이 모양을 만들 수 있어서 통칭 얘가 바로 사인 법칙이다. 정리.